여보세요?
뭐해?
나 담배 피고 누워있지, 왜?
내일 뭐하냐?
뭐, 별일 없는데? 왜 술 마시게?
아니, 내가 저번에 말했던 거 소개팅 해주려고. 내일 시간 된대.
진짜로? 야, 고맙다. 야, 내가 밥 한번 살게.
단체방 만들게.
어.
끊는다.
어, 안녕하세요. 혹시 박건우 씨?
네. 안녕하세요. 나아라 씨.
네, 맞아요. 네, 일찍 오셨네요.
아, 네. 네네네.
<laughs> 혹시 몇 살이세요?
저 25살입니다.
아, 동갑이시네요.
아, 25살이신 거.
예, 예, 예. 괜찮으세요? 혹시 물 가져가.
아니요, 아니요. 원래 이래요.
그래요? 괜찮으신 거 맞죠?
네. 네네네, 괜찮아요. 그럼 밥 먹으러 갈까요, 아라 씨?
아니요, 저 오늘 할아버지 팔순이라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뭐 괜찮아요. 시간도 많으니까. 뭐 어디로 가세요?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.
아니요, 아빠가 데리러 오기로 해서, 아, 네. 죄송합니다. 아니, 나중에 이따 연락드릴게요.
먼저 연락한대. 이거 예감이 좋은데? 팔순잔치가 되게 오래 걸리네. 아, 나도 갈 걸 그랬나? 인사도 드리고.
건우야,
야, 성일아! 아, 야, 진짜 고맙다. 야, 너 덕분에 잘 될 것 같아. 야, 우리 지금 사이 되게 좋아. 야, 말만 해, 말만 해. 내가 먹고 싶고 다 사줄게, 내가.
그게 아니라 아라가 너 안 만난대.
먹어. 에이, 야, 우리가 사이가 얼마나 좋은데.
아니, 그게 아니라 아라가 너 뭐 외모도 성격도 다 마음에 드는데, 근데 너한테 담배 냄새가 난대. 야, 아라는 담배 피는 남자 질색이라더라. 아, 그러게 내가 끊으라고 했을 때 끊었으면 좀 좋냐?
뭐. <coughs> 일단 끊어.